저는 오늘 이 신명기 28장의 말씀을 가지고서 선택하라, 복이냐 저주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신명기의 말씀을 보면 창세기부터 여기까지 이제 왔잖아요. 근데 왜 모세는 이 신명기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에 들어가기 직전에 이 말씀을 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에는 굉장히 레위기의 말씀과 흡사한 것처럼 여러분 귀에 들릴 것입니다. 역사를 보면 이미 광야에서 40년 동안 생활하였던 출애굽 1세대는 이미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태어난 이 출애굽 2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일보 직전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가 있었어요. 어떤 문제였냐면 광야에서 태어난 이 세대들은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아 전해줬던 거룩한 백성이 되는 방법, 레위기의 말씀을 들어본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대가 다시 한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은 모세에게 레위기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가르치도록 허락해 주셨는데 그 말씀의 기록이 바로 이 신명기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명기의 말씀을 1장에서부터 마지막 장까지 쭉 읽어나가다 보면 28장에 와서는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 라고 하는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말씀은 지금도 유효하지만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을 것이지만 불순종하면 너희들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가르쳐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순종과 불순종의 의미를 좀 배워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순종하면 복을 받는다 라고 하는데 그러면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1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이렇게 약속을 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는구나. 뭐뭐 하면이라고 하는 조건적으로 해석을 한다는 거예요. 그죠?
우리 성도님들도 그러잖아요. 막 이렇게 어디가 아프고 삶이 힘들고 이러면 아, 내가 주님 앞에 신앙생활을 똑바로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징계를 주시는구나. 뭐뭐 했더라면 뭐 해주실 복을 주실 텐데 라고 하는 조건을 걸잖아요. 우리는 이게 신앙적으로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좀 그렇게 자연적으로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것 같은데 모세는 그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게 아니에요. 너희들이 잘하면 복 주고 잘못하면 저주가 내릴 거야 라는 걸 가르쳐주고 있지 않다고요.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은 이미 복을 주시기로 마음 먹고 작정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복이 내게 임하고 내 것이 되려면 내가 그것을 믿고 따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믿고 내가 이렇게 행동하고 저렇게 행동하는 것에 따라서 하나님이 이렇게도 하시고 저렇게도 하시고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조건적으로. 이미 복 주기로 결정하셨고 그 복은 우리에게 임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은 그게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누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순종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게 눈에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그게 눈에 들어오지 않고 세상의 것들이 눈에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내게 이미 허락하신 것을 누리지 못한다는 의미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시죠? 요거를 좀 더 의미 있게 우리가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순종한다는 것은 말씀을 주의 깊게 듣고 말씀대로 실천하는 건데, 그럼 어떤 복을 받는다고 2절에서 6절까지 말씀하셨냐면 성읍에서도 들에서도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뭐 이런 얘기를 쭉 해요. 그런 말은 무슨 말이냐? 모든 삶 가운데, 너희들의 모든 삶 가운데 내가 이미 복을 주었다라고 선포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이것이 주의할 게 있는데, 순종하면 부자가 되고 건강해진다라고 하는 뜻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부자도 되고 건강해지고 뭐 이런 계산법이 있지만, 여러분 예레미야 같은 경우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고난을 받았고, 바울은 충성했지만 감옥에 갔고, 예수님도 충성하였더니 십자가에 달리는 길을 걸어가실 수밖에 없었죠. 자, 그러면 진짜 복은 뭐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주님이 주시는 진짜 복은 뭐냐? 첫 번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아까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드렸어요. 이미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이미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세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거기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들은 그게 보이는 거예요. 이 말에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주님이 내 눈에 진짜 보이고 옆에 서 계시고 이런 의미가 아니라, 아, 나의 삶을 하나님이 붙잡고 인도해 가시는구나 라고 하는 고백을 할 수 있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희 아들이 이제 어제 자대 배치가 끝났어요. 도대체 어디로 갔나 해가지고 전화가 잠깐 왔었어요. 근데 자기도 몰라요. 자기가 지금 어디에 와 있는지를 몰라. 대충만 알아. 근데 오늘 이제 거기 소대장님이란 분이 직접 전화를 주셔서 어떤 부대고 어디에 위치해 있고 뭐 이걸 좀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한 가지 인상 깊었던 것은 그 저희 아들이 그 박격포 소대의 관측병이 됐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laughs> 아예 야, 아버지도 군생활을 박격포를 했는데 너도 똑같이 어떻게 그 똑같은 주특기는 아니죠. 그 친구는 이제 저희 아들은 이제 관측병이니까 이거를 계산을 하는 거죠. 주특기 훈련을 가면 확연하게 갈라져요. 이 포 쏘는 사람들은 굉장히 힘들게 훈련을 받는데 이 관측병들은 저기 지도 하나 딸랑 들고 저기 산 뒤로 돌아가서 땡가땡가 놀다가 오더라고. 그래서 참 부러웠었는데, 아, 주여 그래도 감사합니다. 관측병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뭐 이렇게 했는데, 자, 뭔 얘기를 하려고 이 얘기를 꺼냈냐. 저희 아들의 상황을 전달하고 싶어서 얘기를 꺼낸 게 아니라, 우리가 군대를 가면 그냥 교회 근처만 가도 눈물이 나고 찬양을 하면서 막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며 주님께 기도를 하게 되는 걸 남자들은 경험을 합니다. 아, 주사님 경험하셨죠? 네. 뭐 설교가 은혜 있고 뭐 이런 게 필요 없어요. 그냥 교회 가서 앉으면 눈물이 주르르 납니다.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군대에 가기 전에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함께 하셨어요. 군대에 간 후에도 함께 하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걸 언제 알아차리냐면, 내가 너무 힘들고 기댈 곳이 없고 마음이 너무 외롭고 모든 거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을 때 비로소 주님이 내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을 붙잡으면서 주님, 나를 도와주소서, 나와 함께 해주소서 라고 하는 것, 그런 기도가 저절로 나오게 되는지잖아요. 여러분, 우리 삶으로 돌아와 봐요. 여러분, 평상시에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복을 받았다고는 하는데 여러분 그게 느껴지시는 경우는 많지 않잖아요. 일상의 생활 가운데 직장 생활 하시면서 바쁘게 이 일 저 일 하다 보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의미가 별로 느껴지지 않아요.
그런데 때로는 나의 삶에 어려움이 닥치고 힘들어지면 비로소 내 눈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게 눈에 들어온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좀 더 깊이 있게 자주 이렇게 들어오는 방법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그 말씀대로 내 생각을 맞춰가려고 하면 더욱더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내가 더욱더 자주 느껴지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다라는 것을 내가 확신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모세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스라엘 백성 얘들아, 여러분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복을 받는다는 건 다른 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희들과 함께 하신다는 그 복이 이미 임했으니 가나안에 가서 어떤 어려움과 힘듦이 있다 하더라도 주님이 너희들을 붙잡고 계시다라는 것, 주님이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놓치지 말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고 그게 복이라고 하는 사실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님 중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뭐 있어요, 몇 분이. 근데 저는 그럴 때마다 그렇게 생각하고 싶어요. 광야와 같은 생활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수가 있는 거예요. 내 삶이 너무 평탄하고 아무 문제가 없으면 우리는 절대 주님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내가 부유하고 건강하고 모든 것이 다 채워져 있으면 우리는 굉장히 감사하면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할 수 있을 것처럼 생각하지만 여러분, 우리 그렇지 않아요. 아시잖아요. 우리는 내 안에 나의 기쁨을 찾아서 자꾸 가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고난과 어려움이 내 주변에 있음으로 인하여서 내 그 걸어가는 삶의 방향성이 주님께로 기울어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게 복이다 라고 모세가 지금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혹시 어려움을 겪고 계시거나 뭐 힘듦이 왔을 때, 그래, 하나님은 피할 길을 예비하시고 피할 수 없는 길은 또 이겨내게 해주신다고 했으니까, 약속해 주셨으니까 분명히 이것도 견디게 해주실 거야. 왜냐하면 이 인생의 길이 나 혼자 걸어가는 길이 아니니까. 주님이 이미 이미 붙잡아 주셨으니까 그걸 믿고 이겨내시는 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 복은 뭘 얘기를 하냐면 영적 전쟁에서 이기는 능력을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가. 7절을 보면 뭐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나요? 7절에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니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자, 전쟁이 벌어지는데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전쟁이 우리의 삶에도 일어나요. 영적 전쟁이 지금 우리 삶에서 일어나죠. 어떤 전쟁이 일어납니까? 막 유혹하잖아요. 야, 너 교회 다녀봐야 별 소용도 없고 네 인생은 왜 이다지도 허망하냐, 뭐 그런다든가. 아, 정말 내 인생은 다시 태어나고 싶다면 이런 인생을 살고 싶지 않다. 절망한다거나 아니면 모든 게 두려워가지고서 어떻게 할까? 우리의 자녀들은 어떻게 할까? 얘가 혹시 아파가지고 나중에 잘못되는 건 아닐까? 뭐 이런 여러 가지 걱정을 하잖아요. 그게 매일의 삶에 우리 안에 영적 전쟁의 범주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런데 말씀을 우리가 가까이 하고 그 말씀에 우리의 마음을 얹으면 유혹을 이기게 해주시고 절망을 이기게 해주시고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담대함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그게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다. 그 얘기 해주고 계신 거예요. 자, 세 번째 복이 있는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이에요. 9절과 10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백성으로 우리를 세워가시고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자녀라고 칭찬할 그런 인생이 된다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복이 말씀을 순종하면 우리에게 임하는 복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15절에서 68절을 보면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고 그래요. 자, 근데 놀라운 게 있어요. 오늘 28장에 순종하면 복 받는 건 14절로 끝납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훨씬 많은 이후에 15절에서부터 68절까지 불순종하면 저주를 당한다는 말씀이 두세 배가 더 많습니다. 근데 15절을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았을 때 우리 안에 일어나는 저주가 반드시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에게 야, 예배 주일날은 교회 가는 날이야. 어디를 가든지 간에 주일날은 예배를 빼먹으면 안 돼. 혹시 어디 수학여행을 가서도 거기서 예배를 너희들끼리라도 드려. 뭐 이런 얘기를 우리는 많이 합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이 예배 드리라고 했으니까? 아니에요. 예배 드리는 자들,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고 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복이 있고 그렇지 못했을 때 임하는 영적 저주가 있기 때문에 그걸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가르치는 영적 저주는 어떤 저주를 이야기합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을 떠나게 된다는 거예요. 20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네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며. 그 말씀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뭐래요? 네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하나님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 말씀을 믿지 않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지 않으면 안 할수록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하나님을 떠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 대표적인 사람들이 누구예요? 아담과 하와죠. 죄짓고 나서. 창세기 3장에 보면 하나님을 피하여 숨잖아요. 우리도 하나님을 피하여 숨는 저주 가운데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저주는 뭐냐면 삶이 무기력해지는 거야. 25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네 적군 앞에서 너를 패하게 하시리니 네가 그들을 치러 한 길로 나아가서 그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며. 하나님을 떠나면 여러분 삶의 문제들 앞에서 백전백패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의 삶에 임한 어려움과 막 그 불편함과 뭐 여러 가지 것들을 만나게 되잖아요. 그냥 무너져 내린다니까요. 무너져 내려가지고 계속 부정적인 생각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끝은 어딥니까? 아, 나의 인생은 왜다지 더 힘든가 라고 하는 허무함과 절망 가운데 노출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유혹 앞에서 쉽게 넘어가지 않으려면 순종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존재가 우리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세 번째, 어떤 저주가 임하냐면 기쁨을 잃어버려요. 47절을 볼게요. 읽어볼까요? 시작. 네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예배를 드려도 우리가 교회에 나와도 찬양을 드려도 또 내 삶의 모든 것이 채워져 있어도 내 안에 기쁨을 잃어버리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복은 건강의 복도 아니고 우리가 가장 중요한 복은 하나님을 기쁨으로 섬기는 건데 그걸 잃어버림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떠난 백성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 와서 찬양을 하는데 마음 가운데 기쁨이 없어요. 말씀을 들어도 별로 마음에 와닿는 게 없어요.
그럼 그 시간이 얼마나 힘들까요? 와서 앉아있다는 게. 말씀을 전하는 자의 문제라고만 생각할까요? 찬양을 인도하는 사람의 문제만이라고 생각할까요? 아니에요. 파고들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군대에 가서 마음밭이 잘 이렇게 밭이 이렇게 준비가 된 사람은 어떤 말씀의 씨앗이 떨어져도 그 안에서 자라게 되는 거야. 근데 우리의 마음이 강팍해지면 어떤 말씀을 들어도 기쁨을 잃어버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신앙생활이 단조로워지고 여러분 별 의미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는 게 뭐냐? 아, 이 저주가 나에게 임했구나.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겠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이라고 해요. 해놓고 한쪽에는 그리심산, 한쪽에는 에발산이 딱 서 있어요. 이 산에다가 제단을 쌓고 거기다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는 걸 기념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앞에는 이제 복의 길이 있고 저주의 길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선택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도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려고 하면 그분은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실 것이고 가나안 땅에서도 여러분들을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가나안 땅에서의 삶은 축복과 어떤 복박과 아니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의 열매를 얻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저주와 빈곤과 어려움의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 라고 딱 내어놓은 거예요. 이 질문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합니다. 여러분 앞에 이제 두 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명기는 우리에게 선택하라고 합니다. 이미 임한 복을 따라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 저주의 길을 따라갈 것인지. 바라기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이미 예비해 놓으신 이 축복의 길을 걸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